예, 개헌을 둘러싸고 민주당을 뺀 자유한국당, 국민의당, 바른정당 이 원내대표 세 명이 어제 국회 여의도에서 조찬 회동을 갖고 단일 개헌안을 마련하겠다고 합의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대선 전에 최대한 개헌안과 일정에 대해서 단일안을 마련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과연 대선 전에 개헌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저는 회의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개헌을 반대해온 사람입니다. 안보 때문에 개헌은 절대 안 된다고 해온 사람입니다. 그런데 안보와 관련되는 한미동맹의 사드 배치부터 전시작전권 엠디, 한미일 삼각 안보 구도 결성을 위한 군사정보 공유협정, 그리고 개성공단, 이런 안보 이슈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사람이 그걸 그대로 유지한 채 대통령이 되겠다면, 그래서 그 오 년 동안에 자신의 잘못된 안보관으로 국가를 운영하겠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더 이상 방관할 수 없는 입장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요즘요, 태극기를 든 분이나 아스팔트 보수라고 하던 분들, 보수 진영에서 많이 얻어맞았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해야 된다고요. 저는 소신 변함없고 그렇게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제가 바꿀 생각 전혀 없습니다. 공연히 저한테 그런 문제로 시비 걸지 말길 바랍니다. 될 사람한테 가서 이야기를 하길 바랍니다. 하지만은 제가 진정으로 올바른 참보수라면 저는 안보 문제를 흐트리는 그런 세력을 그냥 또 방치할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어떠한 행태로 대선을 치르더라도 이대로 치르게 되면 당시 정동영 후보가 사실상 뿔뿔이 뿔뿔이 흩어진 여권 세력을 얼기설기 모아서 여당 후보로 나섰습니다마는 이십육 점 일 퍼센트를 득표했습니다. 이명박 후보가 사십팔 점 칠 퍼센트, 이회창 후보가 십오 점 육 퍼센트, 이렇게 받았습니다. 문국현 후보가 오 퍼센트대, 권영길 삼 퍼센트대. 당시 야권 성향, 지금 야권 성향, 당시로서는 이 여당이었던, 사실상 여당이었던 정동영과 그 다음에 문국현, 권영길 이 세 사람을 합쳐서 삼십오 퍼센트가 채 안 됐습니다. 이명박과 이회창 이 보수 후보 두 사람의 득표율은 육십오 퍼센트에 육박했습니다. 육십오 대 삼십오 도입니다. 지금 정권이 교체될 건가 안 될 건가 물어보면 교체된다는 사람이 육십오 퍼센트, 교체가 안 되고 보수가 집권할 거다 십일 퍼센트, 모르겠다가 한 이십사 퍼센트, 딱 육십오, 삼십오입니다. 모르겠다라는 사람을 전부 샤이 보수로 쳐줘도요. 근데 실제로 이 상태로 대선을 치르면 일 등을 하는 후보를 빼고 나머지 이 등, 삼 등, 사 등 대선 후보들이 쭉 늘어질 건데 여기서 보수 진영의 후보는 이십 퍼센트 초반대 득표에 그칠 가능성이 매우 유력하다는 겁니다. 샤이 보수도 명분이 있어야 한마디로 이 보수의 표를 찍어주지 대놓고 표를 찍을 상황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천칠 년도에 십이월에요. 당시 노무현 대통령의 지지자들은 지금에야 또 노무현, 노무현 하지만은 노무현 대통령 지지자라는 것을 창피스러워했습니다. 당시로서 대통합민주신당을 지지한다거나 친노라거나 노무현 정권을 지지한다라는 걸 감추었습니다. 지금 한마디로 구새누리당 지지자들이 느끼는, 보수진영의 지지자들이 느끼는 상황과 그때 상황이 거의 똑같다고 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요, 이 상태로 가면 보수가 단합을 해서 바른정당과 자유한국당이 합쳐도 삼십오 퍼센트가 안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철수가 독자적으로 출마해서 삼자 대결을 한다면 결국 이십 퍼센트대 득표에 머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다면 안보를 그래도 챙기자고 이야기를 하고 압박을 하려 그러면 안보를 중요시하는 세력들이 동맹을 맺어야 되는데 그냥은 서로 이렇게 동맹을 맺어서 대선에서 단일도를 유지한다라는 명분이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 명분을 만들기 위해서 분권적 개헌, 그리고 임기 삼 년, 임기 삼 년을 이야기하는 것은 이천이십 년 사월에 총선과 대선을 다시 치러서 분권적 개헌으로 하게 되면 대통령은 사실상 이 안보와 외교 이것만 맡고 외교와 국방만 맡고 나머지는 이 총리가 다 운영을 하는 데 있어 운영하는 시스템 아닙니까? 그렇다면 그 시스템에서는 국회가 중요시하기, 중요시되기 때문에 국회의 의석 구조가 결국 정부 구조를 갖다가 만드는 부분이기 때문에 대통령 선거와 바뀐 헌법에 따라서 이 국회의원 선거를 같이 해야 될 필요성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게 임기가 맞아야 어느 시점부터 새로 출발할 거 아닙니까? 대통령은 대통령대로, 국회의원은 국회의원대로, 총리는 총리대로. 그래서 그걸 맞추기가 쉽지 않아서 누가 임기를 단축해야 되는데 임기 단축할 국회의원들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대통령이 이번에 당선되는 사람은 삼 년만 하고 임기 중에 개헌하고, 그리고 대선 승리하는 날부터 연정을 만들어서 거기에 가담한 정치 세력에게 권력을 나누는 형태로 갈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들을 묶어주는 고리는 뭐냐? 그건 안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경제는 개혁하겠다고 이야기하고요. 그런 명분으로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후를 대비해 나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과연 국민의당의 안철수는 이런 안보 동맹에 가입할 수 있을까? 국민의당이 어제 의원총회를 열었습니다. 그런데 반발 때문에 사드 문제와 관련해서 기존 당론을 유지하기로 했다. 한마디로 사드 찬성 쪽으로 든 도란 안철수 후보가 엿먹어버린 겁니다. 자, 주성영 원내대표도 김정남 비사를 계기로 사드를 반대할 명분이 사라졌다며 당론 철회 의사를 밝혔고, 안철수 의원이 상황이 달라졌다며 여기 동의했는데 박지원, 정동영 등이 오락가락해서는 안 된다며 엇갈린 입장을 내고, 그래서 어제 의총에서 결론을 내리기로 했는데 의총 직후 스물일곱 명이 참석을 했고 서른여덟 명 중에 이 중 열 명이 당론을 재논의해야 된다고 이야기했지만은 나머지는 그대로 당론을 바꾸지 말고 사드 반대를 그대로 가자 이야기해서 유지되는 쪽으로 결론이 났다는 겁니다. 당론을 바꾸려면 삼십구 명 중에서 한 명이 입당했죠. 그래서 이십육 명이 찬성해야 되는데 삼분의 이, 여기에 못 미친 겁니다. 그래서 특정 대선 주자, 즉 안철수가 다른 소리를 낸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좀 이따 논의해보고 일단은 그렇게 결론이 났다라는 겁니다. 자, 안철수 의원은요, 지금 국민의당에 몸을 담고 있지만 당은 자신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안철수 의원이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가? 이 부분이 지금 개헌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좀 이따가 이야기를 좀 엮어봅시다. 일단 개헌을 하기로 삼 당 대표가 합의를 봤는데, 자, 이 국민의당은 작년 말에 개헌 당론을 정했고 십칠 일 자체 개헌안을 공개했다는데요. 최근에 자유한국당도 개헌안 초안을 만들었습니다. 바른정당도 이번 주 중에 개헌을 당론으로 정하겠다는 거예요.
자, 주성용 국민의당 원내대표는 향후 실무 접촉을 갖자는 차원에서 첫 회동을 했고 개헌에 소극적인 민주당을 압박하자는 의도도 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러면 삼 당의 개헌안은 대체로 어떻게 되느냐? 직선제로 대통령, 뽑는 대통령은 국가 원수로 통일, 외교, 국방 등 외치를 맡고 국회에서 선출한 총리가 내치를 맡는 분권형 이원집정부제로 운영을 하고, 대통령의 임기에 대해서는 국민의당은 육 년 단임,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은 사 년 중임의 무게를 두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어차피 분권제 대통령제는 대통령과 의원의 선거기간을 맞춰야 될 문제도 발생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대통령 따로 뽑고 의원 따로 뽑는 것보다는 같이 뽑는 것이 옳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려면 임기도 같이 맞춰야 되겠죠. 개헌안을 통과시키기 위해서는 재적 의원의 삼분의 이인 이백 명이 찬성을 해야 되는데 현재 이 이백 명이 찬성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현재 이 자유한국당 그리고 바른정당 그리고 국민의당을 합치면 백육십오 석이 되기 때문에 개헌 발의안 정족수는 충분히 된다는 겁니다. 자, 재적 의원의 과반수가 되면 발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자유한국당은 그 이십 일 의원총회에서 나름대로 개헌안을 보고했는데, 그 개헌안을 보면 대통령 사 년 중임, 국회에서 총리 선출, 이원집정부제죠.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 폐지, 면책특권 제한, 검찰 기소 독점권 폐지 등을 담았다라고 합니다. 국민의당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육 년 단임 대통령제와 내각 총리의 이원집정부제, 잦은 총리 교체 방지를 위한 건설적 불신임제 도입. 이 독일 같은 경우에는 총리를 이렇게 자주 못 바꾸도록 한마디로 여러 가지 안전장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메르켈 같은 경우에 장기 집권하고 독일에는 대체로 정권이 좀 오래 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국민 발안, 국민 소환제 도입, 그리고 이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 폐지와 면책 특권 축소, 지방정부의 입법권과 과세권 부여 등이 되어 있습니다. 바른정당도 이십삼 일 의총을 열어 개헌안을 논의하는데요. 여기도 분권형 대통령제를 골자로 한다는 겁니다. 자, 국민의당과 자유한국당의 안이 대통령 중심제를 분권하는 이원집정부제로 바꾸자라고 되어 있는데 바른정당의 입장도 다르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 당의 공통점만을 놓고 보면 제왕적 대통령제 폐지, 외교 안보를 책임지는 국민 직, 직선 대통령, 내치를 담당하는 국회 선출 총리, 지방분권 확대 강화, 국회의원 면책 특권 축소 및 불체포 특권 폐지, 국민 기본권 개선, 이것이 기본적인 틀인데요. 그래서 틀들도 거의 비슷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당의 지금 공통점도 대선 전에 개헌을 추진한다고 아직까지도 이야기는 하고 있습니다. 지금 민주당을 빼고는 여야 삼 당이 대선 전에 개헌을 하겠다고 했고 개헌 발의 정족수도 됩니다. 자, 국회 개헌 특위는 민주당 일부 의원들의 반대도 불구하고 삼월 초에 단일안을 내놓겠다고 합니다. 특히 이주영 개헌특위 위원장은 삼월 초 개헌안 마련에 매우 적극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자유한국당이 구십사 석, 국민의당 서른아홉 석, 이찬열 의원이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해서 무소속으로 있다가 손학규계죠. 손학규 의원이 국민의당 입당을 할 때 같이 들어갔습니다. 바른정당 서른두 석으로 모두 백육십오 석입니다. 자, 개헌안 발의는 국회의원 과반수 또는 대통령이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개헌안이 발의되고 나면 이후 일정은 어떤가? 그러면 이 헌법 개정안을 대통령이 이십 일 이상 공고를 하고 그 다음에 국민들이 참여하는 과정을 거치고 이후 공고된 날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의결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국회가 의결한 후 삼십 일 이내에 국민투표에 붙여집니다. 이러한 이 헌법 개정 절차는 반드시 하여야 되는 의무 규정이라서 발의와 동시에 자동적으로 진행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발의만 해버리면 표결까지는 가는 겁니다. 통과되는 것은 별개의 문제고요. 발의를 하고 나면 공고 이십 일을 하고 난 뒤에 곧바로 투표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육십 일 이내니까 다음날 해도 돼요. 공고하고 난, 공고 이십 일 한 다음에, 즉 이십일 일째부터 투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십일 일째 투표에서 국회에서 통과되면 통과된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국민투표를 붙일 수 있습니다. 아마 대통령 선거와 국민투표를 같이 하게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민주당에는 탄핵이 우선이고 대선이 다음이고 개헌은 그 다음이다. 개헌으로 정권 교체의 열망을 뒤덮을 수 없다 하는데요. 문제는 실질적으로 백육십오 석을 가진 삼 당이 여기에 나섰고 또 경우에 따라서 이 삼 당에 더해가지고 또 다른 정치 세력이 참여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민주당의 일부도 개헌에 찬성하는 의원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한 스무 석 이상은 찬성을 하는 걸로 같고 경우에 따라는 좀 더 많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대선 전에 개헌 불가라고 했는데 어쨌든 이제 지켜볼 수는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고요. 김종인계로 분류되는 한 의원은 개인적으로 개헌 발의 때에는 참가 안 하겠지만은 찬반 투표를 할 때는 당내에 개헌에 찬성하는 의원들과 같이 행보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헌안이 발의되어 버리면 지금 문재인하고 안희정 두 사람을 위주로 전개되는 대선 정국이 급격하게 이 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김종인 전 대표가 안 지사한테도 개헌안에 대한 입장을 분명히 밝히라고 압박하고 있는데요. 안 지사가 입장을 밝히면 김종인 전 대표가 안 지사를 지원할 수도 있는데, 오늘 김종인 전 대표는 엊그제 독일에서 귀국을 했죠. 그리고 오늘 이 분권형 개헌이 필요하다고 김무성, 정의화 등과 시내에서 회동을 한답니다. 그래서 분권 개헌을 고리로 제삼지대를 구축하겠다라고 지금 하고 있는데요. 지금 김종인 전 대표는 이 제삼지대를 구축하고 개헌을 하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탈당을 할 거라는 예측과 안희정을 지원할 거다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는데, 안희정은 김종인의 도움은 받고 싶지만은 개헌을 하겠다라는 이야기는 친노를 의식해서, 문재인을 의식해서 안 할 겁니다. 그러면 결국 김종인 전 대표가 탈당을 하느냐라는 결론만 남아 있는데요. 이 부분 또한 앞으로 전국에 개헌 진행과 더불어서 큰 파장을 낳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별거 아닌 것 같은데요. 개헌안이 일단 발의가 되어버리고 나면 그것이 또 가지는 효과도 매우 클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